폐유리 냄비 받침 만들기 키트 재료를 소개해요. 롯데정밀화학 로고가 새겨진 나무 냄비 받침 준비되어 있고요. 사포와 나무 막대, 다용도 본드, 종이가 준비되어 있어요. 물티슈와 마스킹 테이프, 조각 유리, 테두리에 붙일 짜투리 유리, 백시멘트 물을 담을 약병 준비되어 있어요. 실리콘 장갑, 스펀지, 마지막에 나무를 마감할 오일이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재료 이용해서 폐유리 냄비 받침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 사포를 이용해서 우리 깨끗하게 마감을 해줄 건데요. 조심히 사포질해서 매끄럽게 한번 문질러 줄게요. 사포질한 냄비 받침 위에 폐유리를 이용해서 예쁘게 디자인을 해줄 건데요. 다용도 본드를 꺼내셔서 준비를 해주세요. 본드 뚜껑을 열면요, 안에 풀이 나오지가 않거든요. 위를 돌려서 안쪽에 안전마개가 있어요. 요 마개를 분리하시고 다시 조립해서 사용을 해주세요. 장갑을 착용하시고요. 유리 작업을 해볼 건데요. 자, 우리 모양 유리 먼저 한번 꺼내어 볼게요. 유리 작업을 하실 때에는 꼭 이렇게 장갑을 끼시고 유리를 만져주세요. 여기 보이는 여러 가지 색깔의 유리를 이용해서 저희 가운데 문양을 만들어 줄 건데요. 자, 어떻게 만들면 좋을지 이렇게 한번 위치를 정해서 올려볼게요.
자, 이렇게 예쁜 꽃 모양처럼 저는 가운데에다가 올려봤어요. 이렇게 중앙에 큰 모양 유리를 올려놓고요. 다용도 풀을 이용해서 고정을 시켜볼게요. 유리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풀을 발라서 고정을 시켜주세요. 유리에 바르셔도 되고요. 여기 판에다가 바르셔도 돼요. 다용도 풀이 붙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기 때문에 위치를 조금 옮겨가면서 자리를 예쁘게 잡아주세요. 간격을 일정하게 맞춰서 붙여주시는 게 나중에 시멘트 작업했을 때 훨씬 더 예쁘게 나올 거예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요, 모양 유리들을 한번 꺼내어 볼게요. 자, 여러 색깔의 유리들을요, 우리 빈 공간 사이사이에 촘촘하게 붙여볼 거예요. 풀을 미리 이렇게 짜주셔도 괜찮아요. 전체적으로 풀을 한번 짜주시고요. 요 바탕 공간에 유리를 채워줄 거예요. 공간이 넓다 보니 유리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갈 거예요. 자, 그리고 유리를 하나씩 하나씩 붙여주시는 거예요. 유리가 날카로울 수 있으니 조심해서 붙여주세요. 장갑을 꼭 끼시고 작업해 볼게요. 자, 이렇게 채워보았어요. 이렇게 채우신 다음에 간격을 잘 보시고 잘 굳혀서 조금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유리가 이제 고정이 된 상태에서 저희 마스킹 테이프를 꺼내서 테두리 부분에 저희 시멘트 작업하기 전에 이 테두리 부분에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서 시멘트가 묻는 거를 조금 방지를 할 거예요. 자, 붙이실 때 최대한 끝과 끝을 잘 맞추셔서 붙여주셔야지 시멘트가 테두리 부분에 묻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잘라서 잘 맞추셔서 붙여볼게요. 테이프가 안으로 들어가면요, 시멘트가 덜 채워질 수 있고요. 또 너무 바깥쪽으로 나가게 되면요, 시멘트가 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잘 맞춰서. 그리고 여기 라운드 되어 있는 모서리 부분도요, 한 번씩 이렇게 붙여볼게요. 이렇게 시멘트가 묻지 않게 마스킹 테이프 작업을 해보았습니다. 마스킹 테이프 작업이 끝나면요, 나눠드렸던 종이를 바닥에 깔고요, 저희 시멘트 섞는 작업을 해볼 건데요. 용기 안에 시멘트가 50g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나눠드린 약병에 저희 20cc, 20ml까지 딱 맞추셔서 물을 조금 채워주세요. 자, 50, 시멘트 가루, 20 물 잘 담으신 다음에 우리 시멘트 통을 한번 열어볼게요. 백시멘트에 물 20cc, 20까지 딱 채우신 다음에 시멘트에다가 물을 섞어 볼게요. 20cc 부어주시고요. 나무막대 이용해서 저어주시는 거예요. 자, 천천히 가루가 날리지 않게 백시멘트와 물을 잘 섞어서 반죽해주세요. 바닥 끝까지 가루가 있기 때문에 바닥까지 다 쓸어서 반죽을 해주시는 거예요. 섞다 보면은 조금 걸쭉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자, 이렇게 가루가 사라질 때까지만 반죽을 해주시고요. 이 반죽을 저희 타일 사이사이에 이제 부어서 채워볼 거예요. 자, 이렇게 저는 한 번에 부어서 작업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나무막대를 이용해서 우리 유리 사이사이에 공간에 시멘트로 채워줄 거예요. 쓱 미시면서 전체적으로 시멘트를 채워주세요. 특히 끝쪽, 모서리, 유리 사이사이 촘촘하게 들어가도록 발라주세요. 모서리 부분에 시멘트가 잘 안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안까지 채워주세요. 시멘트가 어느 정도 굳으면 저희 물티슈 이용해서 유리 윗면에 있는 시멘트를 닦아볼 거예요. 생각보다 잘 닦이니까 이렇게 지나가면서 반짝반짝 깨끗하게 유리를 한번 닦아주세요. 유리 위에 묻어있는 시멘트를 지금 닦아서 제거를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 붙여놨던 마스킹 테이프를 한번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떼어서 테두리 부분에 깔끔하게 한번 확인을 하고요. 물티슈 이용해서 한 번 더 유리 위쪽을 닦아주세요. 유리 윗면을 물티슈로 시멘트를 제거하신 다음에 스펀지를 이용해서 유리 위쪽을 깨끗하게 이렇게 닦아내실 거예요. 이렇게 닦여졌으면 저희 오일을 나무 전체에 발라줄 건데요. 린시드 오일이 이렇게 화장솜에 묻혀져 있습니다. 이 솜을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발라줄 거예요. 우리 나무를 코팅을 시켜주는 건데요. 물에 젖어도 괜찮게 저희 이 오일 묻은 솜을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닦아볼게요. 자, 이렇게 나무 윗면에 오일을 전체적으로 발라주시는 거예요. 골고루 오일이 스며들게 레몬향이 나는 linseed 오일인데요. 우리 원목에 사용하는 코팅용 오일이에요. 옆면, 앞면, 뒷면 모두 모두 요 오일을 손 이용해서 천천히 한번 발라주세요. 나무 쪽만 발라주시면 됩니다. 반짝반짝 폐유리 냄비 받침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 폐유리를 활용해서 냄비 받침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